오늘 밤에는 삼성 갤럭시 언팩 2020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밤 11시에 진행되는 갤럭시 언팩 2020은 불면증으로 밤잠 설치는 분들에게 좋은 볼거리가 제공될 것 같은데요. 지금 삼성 공식 유튜브 채널에는 언팩 이벤트 온라인 생중계 준비를 모두 마치고 대기 중이더군요. 이제 몇 시간만 있으면 행사가 시작될 텐데요. 어제 언팩 이벤트 미리 보기 영상을 제작해서 올렸는데 성격 급한 분들은 전체적인 행사를 이해하는데 어느 정도 도움이 되었으리라 생각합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삼성의 폴더블 폰인 갤럭시 Z 폴드 2, 갤럭시 워치 3, 갤럭시 버즈 라이브 등의 총 5종에 이르는 신제품이 소개된다고 합니다. 하나하나 궁금하지 않은 제품들이 없겠지만 그 중에서도 갤럭시 노트 20에 대한 관심은 공통적으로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저 역시 올해 초부터 꾸준히 관심을 가지고 있던 제품이라 오늘 밤 행사를 더욱 기대하게 만드는데요. 오늘 밤 언팩 이벤트가 끝난 후에는 갤럭시 노트 20의 경우 8월 7일부터 13일까지 일주일간 사전 예약이 진행됩니다. 그 뒤 14일부터 20일까지 사전 예약 개통이 진행되고 21일에는 우리나라에 정식적으로 출시 일정이 예정되어 있는데요. 갤럭시노트20는 제가 소개해드린 영상에서도 여러 번 언급했듯이 일반 모델과 울트라 이렇게 두 가지 모델로 출시된다고 합니다. 화면 크기는 일반 모델이 6.7인치 플랫한 디스플레이를 채택한다고 하고요. 울트라 모델은 엣지 스타일의 6.9인치 화면 크기를 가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가장 관심이 많은 노트 20 울트라 카메라 스펙은 1억 800만 화소 이미지 센서를 장착하고 50배 스페이스 줌이 지원된다고 합니다. 여기에 S20 울트라에 들어갔던 TOF 센서가 빠지고 자동 초점 센서 기능이 탑재될 것으로 보이고요. 화면 주사율은 120Hz를 지원한다고 합니다. 여기에 고릴라 글래스 빅터스를 채택해서 내구성을 2배 높인 부분도 눈여겨봐야 할 것 같은데요. 이런 스펙을 가진 갤럭시 노트 20를 구입하려고 생각하는 유저들이라면 어떻게 해야 저렴하게 개통할 수 있을지에 대한 궁금증이 있을 겁니다. 특히 공시지원금과 선택약정 둘 중에 하나를 고민하게 될 텐데요. 무조건 신제품이 나왔다면 공시지원금보다는 선택약정이 유리하다는 걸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는 새로 출시된 제품은 공시지원금이 적게 나오기 때문인데요. 새로 나왔으니 당연하고 시간이 지나면 서서히 공시지원금이 높게 나오기 때문에 나중에 갤럭시 노트 20를 구입할 분들이라면 공시지원금을 선택하는 게 유리하겠죠. 사전 예약으로 구매할 때 선택 약정으로 매달 요금 할인을 받는 게 현 시점에서는 가장 저렴하게 노트 20를 구입할 수 있는 방법이라 하겠습니다. 여기에 추가적으로 기기값 할인이 진행된다면 더없이 좋을 텐데요. 이런 조건으로 개통할 수 있는 곳이 현재 어디가 있을까, 이런 궁금증은 누구나 가지고 있을 텐데요. 그것이 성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통 성지라고 하면 좌표와 오프라인 매장을 떠올리실 텐데요. 특정 커뮤니티에 들어가 게시판을 확인해 검색어를 포털에 입력하여 저렴한 곳을 찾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비대면으로 무슨 일이든 다 처리하고 싶어 하잖아요. 이런 이유로 오프라인 매장 방문을 꺼리는 분들이라면 폰메리카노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여기 들어오면 가장 먼저 오른쪽에 팝업이 하나 뜨죠. 이걸 클릭해보면 갤럭시노트20 사전 예약을 진행할 수 있는데요. 문구를 보면 기기값을 25% 할인하고 요금도 25% 할인을 해서 최대 50%까지 할인이 진행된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반값으로 진행하는 건데요. 사은품도 에어팟 세트와 삼성 무선 충전 보조 배터리, 커세어 키보드 등이 있고 다섯 번째 단말기 할인이라고 되어 있군요. 여기에 삼성에서 제공하는 제조사 사은품도 함께 받을 수가 있겠죠. 현재까지 알려진 언론 보도를 빌리자면 상당히 괜찮은 많은 것들을 제조사인 삼성에서 제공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제조사 사은품과 함께 받으면 어떤 게 이득인지 생각해 보시고 폰메리카노 사은품을 선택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런데 다섯 번째 사항에 단말기 할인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뭘까 궁금해서 폰메리카노에 직접 문의를 해보니까 조건이 상당히 괜찮더라고요. 언팩 행사가 끝난 후에는 갤럭시노트20 관련 단말기 할인가 정책들이 나올 겁니다. 보다 자세한 것들은 카톡이나 전화 상담을 통해 폰메리카노에 직접 문의를 할 수 있으니까 궁금한 것이 단 1이라도 있다면 문의를 해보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사전 예약 신청은 맨 위에 사전 예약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되고요. 클릭을 하게 되면 예약자의 이름과 전화번호, 개통할 통신사와 신규인지 번호 이동인지 기기 변경인지를 선택하고 사전 예약 신청하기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맨 아래쪽에 보면 사전 예약하신 분들의 댓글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만큼 많은 분들이 폰메리카노 사이트를 통해 사전 예약을 진행한다는 뜻이기도 하겠죠. 오늘 갤럭시 언팩 2020 이벤트는 예전 같으면 현지에서 현지인들의 활동 시간에 맞춰 관객들을 모셔놓고 진행했을 텐데 다들 아시다시피 현재는 그런 상황이 안 되니 온라인으로 진행하게 됩니다. 그런 만큼 특별한 재미가 있을 것으로 생각되는데요. 오늘 행사 보고 갤럭시노트20 사전 예약을 진행하려는 분들이라면 영상 아래의 자세히 보기에 나와 있는 폰메리카노 사이트의 사전 예약을 이용해보는 건 어떨까 싶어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아무쪼록 좋은 조건으로 개통하고 싶은 분들에게는 작은 도움이나마 되었으면 좋겠네요.